자, 콤프가 살아남기 좀 힘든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아, 오죠.
끝까지 끝까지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답이 안 나오죠.
네. 자, 콤프도 예, 안 돼요. 그냥 여기서 아웃됩니다. 예, 여기서 바로 쓰러지고 있어요.
그러면 달려가서 예, 확킬까지.
점수 확kill 낼 수 있나요? 1점까지 지금 여기는 따꾸가 드래곤 로프 들고 계속 움직이면서 무빙. 자, 콤프 그냥 쓰러졌습니다.
아, 확킬은 못.
자기장에.
네.
자, 민우다.
아, 이게
지금 2대4 게임코치 아카데미.
드라구노프가 아니라서 일발 역전이 불가능합니다.
네. 자, 숫자 오름 13 센티널. 지금 2명 남아있고 상대 4명이에요. 자, 화랑차는 많이 빠졌어요.
압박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네요. 상대 숫자가 부족하니까 하나씩 하나씩 더 밀어넣고 제 외곽 쪽에서 끊어내겠다는 생각이죠.
아, 현 좋습니다.
네, 민우다 잡아내고 뛰죠.
야, 이거 마무리 될 수 있다고 확신을 가지고 하고 있어요.
자, 끊으러 push.
네, 킬수 챙겨야 된다.
오!
네, 화랑이 하나 슈퍼백 나오나요?
네, 하나 내주더라도.
자, 장전.
아, 근데 확kill 못 찍었어요.
자, 이거 게임 끝나기 전에 확킬을 찍을 수 있나요?
확킬.
여기서 섬광.
못 찍어요, 지금!
못 찍어
앞에 안 보여요.
못 찍고 있어요!
마무리.
앞에 안 보여요.
게임코치 아카데미 침착하게 상대 싸움을 이용하면서 용병술까지 쓰고 마지막에 치킨을 가져갑니다.
게임 코치 아카데미!
자, 움직임 나무 쪽 지금 GNL이 계속 바라보고 있고 스텔라가 지금 서울을 쓰러뜨렸어요.
자, GLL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디플러스 기아라는 역량이 있는 팀을 여기서 좀 잘라내야 됩니다.
네. 사로다니 규현 선수 지금 2명 선수 서울 기절 중인 상황이고요.
비절이 올라오니까 사주 경기를 해야 돼요. 어느 쪽으로 팀들이 들어올지 모르고 기다리고
아!
끝까지.
있었어요.
네, 보고 있다가 지금 쏙 빼먹죠.
네.
근데 이게 오히려 서울이 잘리게 되면 센티널이 자기장 밖에 위치해
민호다. 규현까지 민호다.
어?
있지만 예, 그냥 물고 늘어지는 거거든요.
오늘 물오른 경기력 지금 민호다 보여주고 있어요. 민호다.
그러면은 GNL 입장에서 아이고 민우다 잘한다 하면서
네. 자, 지한의 입장에서 굳힐 수
그리고
네.
있는 그림이 완성됐죠.
그러면 대종호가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어!
지금 잡아내면서 지금 여기
자, 일단 연막을 쳐놨어요.
자.
연막을 쳐놨고.
자, 상대 지금 뛰어오고 있습니다. 지한에 뛰어오고 있어요.
아, 근데 여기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그렇죠!
아, 점수 안 주자.
야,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네네, 이게 킬수를 지면 안
근데
가자.
되니까.
살리고
아야야야야야야.
아!
아!
GNL e스포츠
GNL e스포츠!
e스포츠!
마지막까지 버텨내면서 이 치킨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서울 선수를 집중 공략할 수 있는 그런 라인을 꾸리고 있어요.
에더가 움직입니다.
모든 물자를 다 짜냈습니다.
지금 젠지 치킨까지 갈 수 있는 그 길을 열 수 있나요?
아니, 젠지 아무것도 없지 않나요?
자, 머리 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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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치.
야, 이제는 그리고
헬멧 다 파괴됐어요.
네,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회복 물자가 턱없이 모자라서 지금은 살려도 회복이 안 돼요.
네, 서울이 돕니다.
그냥 계속 그냥 앞으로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에더 있는 쪽으로 지금 달려들고 있는 상황이고,
자, 피날레가.
자, 정서클 완벽하게 지배하고 있습니다.
네, 디플러스 기아 지금 돌아오는 선수 피날레 선수의 위치.
자, 킬러!
마지막 변수는 피날레예요.
피날레가 돌아요.
킬러!
자, 킬러가 들어가서 아, 모르면 야, 걸렸어요.
예. 네네. 자, 하지만 섬광도 있나요?
자, 마무리 안 됐습니다. 자, 여기는 발포가 있는데요.
피날레에게 섬광이 더
자, 오른쪽
열세발!
없나요?
디플러스 기아. 오, 많이 맞았어요.
아니 계세요! 전파방에 배당.
와와와와와와와와.
네.
자, 이 마무리가 지금 되면서 같이.
그런데 까치가 지금 새벽 기절!
네, 여기서
자, 발포 왼쪽에 돌고 있는 거 이제 인지하지 않았나요?
남은 선수는 디플러스 기아 2위 구축에 점수.
그러면 소리를 듣고 아, 여기서 전파방의 배당. 마지막까지!
장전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 끈기가 대박입니다.
네,
자, 블루존!
잡아내고 있어요.
아,
블루존!
통해서 로이
로이쇼!
와 예, 로이.
이야, 로이쇼가 이렇게까지
로이쇼! 강로이!
자, 쇼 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점수 좀 2위 자리
쫄깃쫄깃하나요?
로이가!
깨쳤어요. 2위 자리 깨차고 조금 더 저희가 1점, 1점 더하게 되면 마지막 경기 대역전승 만들어낼 수 있는 GNL이거든요.
네. 로이 선수의 디너쇼가 끝나진 않아요.
네.
아, 이 쇼 2부에서 안 끝납니다. 이거 앵콜쇼예요.
자, 남은 선수 지금 혼자긴 한데.
아니, 그리고 순위 포인트 GNL 스포츠 더 가져갑니다.
네. 자, 오르카 선수 먼저 정리해서 이제 GCA 세상입니다.
자, 1점 더 가져가죠. 네.
근데 그 과정에서 GNL의 로이 선수가 추가적인 점수를 먹을 수 있는 각이 아직 남아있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여기서 몇 점이나 더 가져가지. 1점, 1점 정말 소중합니다.
자, 다 뽑아야 돼요.
아니, 아제라 입장에서 일어날 수가 없어요.
네, 하울.
그러면 먼저 가게 되면 순위 포인트
손
오오오.
또 챙기죠.
보여요, 손!
자, 위에서 올라있는 로이 정리.
아!
먼저 갔어요?
네.
자, 마무리가 됐어요. 자, 아지아는 남아있고요.
자, 그러면 GCA는 가서 킬 점수를 더 가져와야 돼요.
네.
지금은 킬 점수를 안 주게끔 하면 안 됩니다. 다 챙겨야 돼요.
그렇죠. GCA도 손이 좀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점수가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자기장에 맡기면 안 돼요.
절대 안 되죠.
네.
무조건 본인들이 뽑아야 됩니다.
자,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제대로 들어갔어요.
화염병!
자, 붙였어요.
제대로 들어갔어요.
붙였어요. 자, 화염병 들어간 상황에서 마무리!
야! 게임 코치
게임코치
게임 코치 아카데미!
아카데미!
아카데미! 다시 한번 여기서 치킨을 가져가면서 순위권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아케이의 위치는 읽혔지만 아카드가 계속 돌아주면서 아직 아카드의 한 방은 남았습니다.
네. 그렇죠.
네, PGC 포인트가 달라져요.
네.
그래서 아즈라 펜타그램도 끝까지 이 승부의 끈을 놓치지 않고 싶은 거예요.
자, 같이 체력 회복까지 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재는 2명. 자, 노려보고 있습니다만 지금 쫓아내고 스타로드 기절 중이에요.
일단 네, 아카드.
자, 우측에 돌아가는 규현 선수의 그 백업 회전
봤어요? 자, 카드가 좀 잡아낼 수 있나요?
이거 예.
묶였어요.
네네.
네.
아카드가 오히려 묶였습니다.
조금 더 앞으로 푸시를 해줘야죠. 규현 혼자서 해결하게 두는 게 아니라 서울 쪽도 같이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 의심했어요. 지금 핑을 바위에 찍어가지고 저쪽에 있을 법하다. 지금 얘기하고 있죠?
네.
같이 와주고 있어요. 서울이 측면에서 봐주고 규현 앞으로 좀 더 푸시해주면 되죠.
무결점에게 서울.
네.
이거 화염병 던져주면 이거 못 먹... 아, 움직이질
같이!
아, 물고 왔어요.
못해요!
수류탄 물고 왔어요.
자, 또 물어왔어요.
수류탄 물고 왔어요.
수류탄 하나.
톡 떨궜어요!
예!
자, 디플러스 기아 다시 한번 이 치킨의 분위기.
박을 떨어뜨리듯이 그냥 수류탄 톡 떨어뜨렸습니다.
남은 선수 아키 혼자예요.
야!
와!
야하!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